조직 개편을 생각해봐. 대통령이나 수상은 어때? 행정부의 수장으로 정보 조직을 새롭게 만들거나 해체할 수 있는 권한을 가져. 정보기관에 대해서도 업무의 효율성을 제고하고 통치권자로서 조직에 대한 장악력을 높이기 위해서 불필요한 조직을 해체하고 어때요? 새로운 조직을 신설하는 등 조직 개편을 단행할 수는 있어, 그치? 자, 때로 통치권자가 어때? 자신을 대신하여 행정부 내 정보기관을 통제할 별도의 새로운 기구를 설립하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예요? 위원회 같은 것도 어때? 설립할 수 있단 말이야, 그치? 그 다음에 어때요? 정보기관들에 대한 견제 또는 어때? 감독하는 임무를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해 동기구는 대체로 통치권자의 직속기구이면서 여타 정보기관들로부터 독립된 조직 형태를 뭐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천구백사십칠 년 씨아이에이 설립이다. 근데 이제 주, 주의해야 돼, 여러분. 천구백사십칠 년에 씨아이에이는 어때요? 뭘, 어떤 근거법에 의해서 어때요? 설립된 거야, 이거는. 국가안보법에 의해서 설립된 거잖아. 그러면 국가안보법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법률이잖아. 그러니까 대통령도 어때? 씨아이에이는 함부로 해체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우리나라도 어때요? 국정원 같은 경우에 어때? 국정원의 권한을 조정하거나 국정원을 해산하려면 어때? 어떻게 해야 돼? 이거는 국회의 도움을 받아야 된단 말이야. 의회에. 그치? 그래서 대, 여기 왜 나왔는지 모르겠네. 자, 어쨌든 어때요? 미국도 어때? 씨아이에이를 어때? 대통령 마음대로 해산하거나 해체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쵸? 이거는 미국의 경우 어때? 종종 참담한 정보 실패를 경험했으며 그때마다 정보 공동체에 대한 개편을 단행했던 것으로 나타나. 예를 들어서 미국의 씨아이에이는 천구백사십일 년 진주만 기습의 실패를 경험하고 나서 창설되었는데 당시 기습을 사전에 파악하는 데 실패. 아이, 또 나왔네 했지. 그러니까 잘 봐. 우리가 진주만 기습하면 어때요? 배포 실패라고 이제 알고 있잖아, 보통. 그러면 거기서 더 나아가서, 그쵸? 그럼 배포 실패라는 거 어때요? 사전에 파악했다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는 가지 말라고 했어. 뭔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니까 기본서 곳곳에 뭐예요? 지금 기습을 사전에 파악하는데 실패했다라는 워딩도 많이 나와. 아, 논리적으로 야, 배포 실패니까 사전에 파악하는 성공했지, 이렇게까지는 가지 말라. 그러니까 기습을 사전에 파악하는 실패하게 되었다라는 이런 워딩이 나와도 맞는 거라고 해. 이제 많이 봤으니까. 조사하는 가운데 군 정보기관들의 불충분한 정보 공유와 지나친 경쟁으로 인해서 적시에 적의 기습을 파악하지 못했던 것으로 평가되었다라는 거죠. 이에 따라서 국가적 차원에서 종합적으로 정보를 분석할 새로운 정보기구가 필요하다는 공감대가 확산되었고, 마침내 어때요? 천구백사십칠 년 씨아이에이를 설립하게 되었는데 이건 어때요? 대통령이 설립한 게 아니야. 이해했지? 이건 국가안보법에 의해서 국가안보법의 법률의 근거를 두고 설립된 거다. 그 다음에 이제 국토안보부와 어때? 국가정보장의 신설. 이것도 생각해보면 이것도 대통령이 만든 게 아니야. 정부개혁법하고 국토안보법으로 만든 거니까 법률로, 그치, 만든 거란 말이야. 이것도. 미국은 이천일 년 구일일 테러 사건 이후에 어때요? 테러 업무를 전담할 국토안보부를 신설했고 십육 개 정보기관들에 대해서 강력한 통제력을 행사할 권한을 가진 장관급 직위, 직위의 국가정보장을 신설했다라는 거예요. 아, 그렇지. 이거 어제 어, 생각을 해볼게. 이거 요거, 요거, 요거 가지고 생각을 해보자. 구일일 이전에 미국 정보공동체의 구성원은 뭐예요? 열네 개. 다 쓰지는 않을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전훈 교수님 책에 보면은, 그치? 전훈 교수님 책에 보면은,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돼 있어. 국토안보부와 이천육 년 마약 단속국, 전훈 교수님 책 원문에 이렇게 해서 어때? 현재 열여섯 개라고 돼 있어요. 그쵸? 열여섯 개. 어. 그거 이렇게 돼 있고, 그럼 어때? 요거 다음에 이제 뭐가, 뭐가 생겼다는 거야. 그쵸? 그럼 여기서 요렇게 써놓은 걸 보면 생각을 해봐, 여러분. 국토안보부에는 어때요? 정보기관이 몇 개야? 두 개지. 해양경비대. 그치? 해양경비대는 어때? 천구백십오 년에 정보공동체에 가입한 거라서 이게 뭐예요? 원래 교통국에 있었을 때부터 뭐예요? 해양경비대는 여기에 속해 있었던 거야. 열네 개 이 안에 들어 있었던 거야. 그 다음에 어때요? 국토안보부도 뭐라고 한 거야, 이거는. 정보공동체의 구성원이다 라고 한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그 다음에 어때? 이천육 년에 마약, 마약 단속국에서 어때? 열여섯 개다. 그럼 이제 앞으로 들어올 거는 뭐밖에 없어? 그치. 에스에프아이라고 해서 우주군 정보부대밖에 없단 말이야. 이해했죠? 그러면 전훈 교수님, 저 전훈 교수님 생각을 이제 생각을 해보면, 그치? 일단 오디에, 오디엔아이는 이거는 어때? 카운팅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지? 아, 이건 카운팅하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그치? 이거는 카운팅하지 않는다는 걸 전제로 해서, 그 다음에 국토안보부의, 그 국토안보부, 그치? 국토안보부에 이제 뭐가 있었냐 하면 어때요? 이게 정보분석 및 기반보호국이라는 게 어때? 이천삼 년에, 이천삼 년에 만들어졌단 말이야, 이게. 그치? 어, 국토안보부의 정보분석 및 기반보호국이라는 게 이천삼 년에 만들어졌고, 국토안보부도 몇 년에 만들어졌어? 이천이 년에 국토안보부법을 제정하면서 이천십일월이야, 이게. 이천이 년 십일월에 국토안보법을 제정했으니까 그때 바로 만들지 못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때? 국토안보부도 이천삼 년에 만들어졌다. 그러니까 얘는 정보분석 및 기반보호국이라는 건 어때요? 국토안보부가 생기면서 뭐예요? 지금 이것도 같이 만들어졌는데, 저는 교수님 생각은 야, 이거는 뭐야, 국토안보부 일개 부서니까 그냥 국토안보부를 뭘로 하겠다? 국토안보부를 정보공동체의 구성원으로 하겠다라고 생각한 거야. 그치? 그러면 잘 봐. 요 이천삼 년이고, 그치? 이천삼 년이잖아? 그러면 어때요? 지금 마약 단속국은, 그치? 이것도 생각해보면 천구백칠십삼 년에, 그치? 설립했고 이천육 년에 뭐예요? 가입했다라는 거지. 가입했다. 그치? 가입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우리가 생각해보면 마지막으로, 자, 우주군 정보부대야. 우주군 정보부대.
이천이십일 년이란 얘기도 있는데, 그치. 이것도, 자, 이천, 천구백, 천구백이지. 이게 어때요? 이천십구 년에 설립됐고, 창설됐고, 그냥 어때? 이천이십일 년보다도 그냥 이천이십 년에 가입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러면 오디엔아이를 카운팅하지 않으니까 어때요? 요거 요거에서 열일곱, 열여섯 개에다가 요게 뭐가 되는 거예요? 열일곱 개가 되는 거잖아. 오디엔아이까지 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열여덟 개가 되는 거지. 이게 이제 전훈 교수님 생각이었던 것 같아. 그래서 시험에 요게 났었어, 요게. 그치, 요게 마약 단속국은 어때요? 천구백칠십삼 년에 설립했고 이천육 년에 가입했다라는 거죠. 몇 번째로 보는 거야, 이게? 열여섯 번째로 보는 거야, 열여섯 번째. 그럼 이걸 열여섯 번째로 본다는 거는 뭐를 카운팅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지금. 오디엔아이는 카운팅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뭐 말인지 알겠지? 그럼 어때요? 오디엔아이를 카운팅하지 않고 정보분석 및 기반보호국은 뭐예요? 이거는 그냥 국토안보부의 일개 부서로 보고, 그래서 어때? 국토안보부가 이제 몇 개야? 이게 열네 개라고 했잖아. 그치? 열네 개. 국토안보부가 열다섯 번째가 된 거고, 그 다음 어때? 열여섯 번째가 뭐예요? 우리가 마약 단속국이 된 거고, 그 다음 어때? 오디엔아이를 빼면 어때? 열일곱 번째가 뭐가 되는 거야? 이게 우주군 정보부대가 된 거야. 아, 누구 생각? 누구 생각? 전훈 교수님 생각? 뿐만 아니라 뭐예요? 누구 생각이기도 해. 한희훈 교수님 생각이기도 해. 왜냐하면 열, 천구백칠십삼 년에 설립됐는데 어때요? 이천육 년에 가입했다 해서 열여섯 번째에 어때? 정보 공동체의 구성원이 되었다는 건 전훈 교수님 책에도 나오고, 아주 각주로 나오고, 그치, 한희훈 교수님 책에도 나와. 이해했지? 그러니까 요거는 어때요? 열여섯 번째. 그치. 우리가 뭐 둘 다 이제 그치. 전훈 교수님, 한희훈 교수님이 그, 그렇게 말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다. 그러면 이게 열여섯 번째가 되려면 오디엔아이를 카운팅하지 말아야 되고, 국토안보부가 뭐예요? 이거 뭐보다? 마약 단속국보다 먼저 뭐예요? 그치. 정보 공동체의 구성원이 되었다라고 생각해야 열여섯 번째라는 게 맞아. 이게 뭔 말인지 알겠지? 자. 그, 근데, 그치. 이, 이, 이제, 이제 정리를 해보자고. 이제 정리를, 정리를 해봐. 근데 이제, 그쵸. 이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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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이제 몰랐어. 왜 저렇게 했는지를 몰랐어, 지금까지는. 왜 열여섯 번째라고 하는 건지 몰랐단 말이야. 근데 이제 어제, 그치, 어제, 그치, 이 문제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지금 미국의 정보공동체의 공식 웹사이트가 있어. 그치? 공식 웹사이트가 있다. 그치? 공식 웹사이트에 가서, 그게 뭐예요? 지금 정보공동체의 역사에 대해서 여기 이제 설명해 놨단 말이에요. 이해했어? 어, 여기 역사, 역사에 대해서 설명해 놨는데, 아, 전훈 교수님하고 조금 이제 다르다라는 거죠. 이제 다른 거를 설명해 볼게요. 이제 확실히 해봐. 전훈 교수님은 구일일 이전에 몇 개라고 했어요? 열네 개라고 했지, 그치? 근데 자, 여기 역사를 보니까 구일일 이전에 뭐예요? 이거는 자, 열세 개야. 열세 개. 자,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지금 이천삼 년에 뭐가 생겼냐 하면 어때요? 오아이에이가 생겼다. 그치? 어. 이게 어때? 미국 재무부의 어때요? 정보 분석실이잖아. 그쵸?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때요? 이천, 그치? 자, 우리가 요게 이제 열네 개가 됐잖아. 그치? 열네 개. 그 다음에 어때요? 이천오 년에 뭐가 가입했냐면 어때요? 오디엔아이가 가입했다. 이게 이제 지금의 어때요? 정보공동체 공식 웹사이트에 뭐가 되는 거야? 요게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지금의 공식 입장이다. 그 다음에 어때요? 이천육 년에 그치? 마약 단속국이야. 그치? 마약 단속국. 자. 그러면 이제 뭐예요? 열네 개, 열다섯 개, 열여섯 개잖아. 이해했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예요? 이천칠 년에 정보 분석실 국토안보부는 어때요? 전훈 교수님은 어때? 지금 마약 단속국보다 뭐예요? 국토안보부가 먼저 공동체의 구성원이 됐다고 했잖아. 정보 공동체 구성원이 됐다고 했는데 지금 미국의 입장은 뭐예요? 이거는 자, 그렇지. 정보 분석실. 자, 정보화 분석실. 그 다음에 어때요? 이천이십 년에 우주군 정보부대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입장인데, 그쵸. 이제 이게, 이게 정확한 거야, 이게. 이해했지? 이게 정확한 거다. 아, 근데 이제 우리는 뭐예요? 시험을 봐야 되잖아. 그러면 어때? 어떻게 생각하는 게 좋겠다. 그러니까 몇 번째 가입했니? 여기까지는 안 나와. 이해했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아둬야 되는 거는 뭘 알아둬야 되냐 하면 이쪽에 와서 그러면 어때요? 지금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공식 웹사이트 입장이든 어때? 그치. 전훈 교수님, 한희원 교수님 입장이든 어때요? 이제 여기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 하면 다른 것과 같은 것, 요걸 이제 하면 되는 거잖아. 뭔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럼 이건 알아야 된다. 그치? 여기서 꼭 알아야 되는 거. 국토안보부법 제정은 이천이 년 십일월, 십일월이라고 쓴 건 어때? 중요하다는 게 아니라 어때? 아, 바로 만들기는 어렵겠구나 라는 거야. 그치? 그러면 국토안보부 설립은 그렇지, 설립 이천삼 년이다. 이해했죠? 이천삼 년. 요때, 요, 요 몰라도 되지만, 그치? 요때 국토안보부가 설립되면서 뭐예요? 이게 요때 설립되면서 정보 분석 및 기반 보호 국을 같이 만든 거야, 이게. 이해했지? 이것도 뭐야? 이천삼 년이다. 그치? 이천삼 년. 어. 근데 이제 전훈 교수님은 어때? 이거는 여기 부서니까 그냥 국토안보부를 어때? 정보공동체 구성원으로 보겠다. 그러니까 몇 번째? 이거 모른다 하더라도 어때? 요건 알고 있어야지. 이천삼 년에. 이해했죠? 근데 조금 더 보면 이제 뭐예요? 정, 그치. 뭐예요? 우리가 정보 공동체의 공식 웹사이트의 이제 기록이랑 이제 좀 생각을 해보면, 근데 이제 이천삼 년이잖아? 그러면 요게 이제 뭐예요? 지금 공식 웹사이트의 이제 입장이랑 이제 우리가 이제 맞춰 보니까 지금 요게 정보와 분석실이 된 거야. 그치? 이제 지금 정보 분석 및 기반 보호국은 그러니까 약간 뭐가 기능이 미약하니까 이걸 확대 개편해서 어때? 지금의 정보와 분석실 아이엔에이 정보와 분석실로 몇 년에 만들었냐 하면 어때? 이천오 년에 이천오 년에 요걸 요걸로 개편했단 말이에요. 이해했지? 그러니까 요게 요걸로 바뀐 게 그치? 이천오 년이고, 그 다음에 어때요? 이 정보와 분석실이 정보 공동체에 가입한 게 이렇게 알고 있으면 어떻게 여기서 어떤 문제가 나와도 다 맞힐 수 있어. 다, 다시 한번 이제, 이제 확실히 해. 이제 확실히. 일단 전우 교수님이나 한희연 교수님은 어때요? 어떻게 파악한 거예요, 지금? 미국의 정보공동체 구성원은 어때? 구일일 이전에 열네 개였다. 이해했지? 열네 개였다. 열네 개였다. 그러고 어때요? 지금 이천삼 년에 국토안보부 생기고, 그래서 이제 열다섯 개가 된 거고, 이천육 년에 마약 단속국이 생겨서 어때요? 열여섯 개가 되고, 여기는 어때요? 뭐를 정보 공동체의 구성원으로 잡지 않겠다는 거야. 오디엔아이는 어때? 카운팅하지 않겠다는 거야. 그러면 전훈 교수님이나 한희연 교수님 생각으로 말하면 이것도 왔다 갔다 하는데 열여덟 개, 열일곱 개 뭐 이렇게 하는데, 이, 이 글을 썼어요. 요 문장만 보면 여기서는 어때요? 지금 오디엔아이가 카운팅되지 카운팅하지 않겠다는 생각이야. 그래서 어때? 이천육 년에 이게 생긴 다음에 어때? 이천십칠 년에 이제 이천십오 년에 책을 썼으니까. 아, 그것도 말해야지. 다시. 전훈 교수님 마지막 책이 몇, 몇 년에 쓴 거야? 이천십오 년에 쓴 거거든? 이천십오 년에? 그럼 어때? 지금 생각해보면 지금 이천칠 년에 아이엔아이가 뭐예요? 지금 아이엔에이가 뭐예요? 이게, 그치. 정보와 분석실이 정보공동체에 가입했다는 거를 어때요? 모를 리가 없잖아, 이게. 근데 이천십오 년에 썼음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아이엔에이는 뭘로 보겠다? 그냥 국토안보부로 보겠다라고 한 거잖아. 그러니까 요게 어때요? 요게 먼저 생기고 그 다음에 어때? 이천육 년에 마약 단속국 생겨서 열다섯 번째, 열여섯 번째. 그쵸? 오디엔아이는 카운팅하지 않으니까 우주군 정보군 생기면 열일곱 번째. 그럼 이제 오디엔아이까지 합치면 열여덟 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설명했단 말이야. 이해했죠? 이렇게 설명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뭐 그치, 전홍 교수님 생각이나 어때요? 정보공동체 공식 웹사이트의 생각이나 마찬가지지. 열세 개, 그치? 열네 개, 그 다음에 열다섯 개, 열여섯 개. 어쨌든 열여섯 번째다, 디에이는. 그러니까 디에이가 열여섯 번째 가입했다는 거는 어때? 이거는 뭐 그치, 변하지 않는 사실이니까 요 시험에 나는 거야, 요게. 그치? 요게. 그 다음에 어때요? 이게 아이엔에이가 그치? 이천칠 년에 열일곱 번째, 그래서 어때요? 열여덟 번째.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 있어? 오디엔아이가 들어가 있는 거잖아. 지금 완벽하게 된 거지? 이해했어요? 또 이해가 안 가면 또 질문해. 자, 그래서 이제 봐봐. 그래서 나온 거야, 이게. 자, 그래서 국토안보부와 어때요? 국가정보장실의 신설. 자, 생각해보는 거야, 지금. 미국은 어때? 이천칠 년 구일일 테러 사건 이후에 테러 업무를 전담할 국토안보부를 신설했어. 몇 년? 이천삼 년. 그건, 그건 알아야지. 이천이 년에 어때? 국토안보법을 제정하고 이천삼 년에 국토안보를 신설했다. 그 다음에 이제 열여섯 개 정보기관들에 대한 어때? 강력한 통제권을 행사하는 권한을 가진 장관급 직위의 어때? 국가정보장을 신설했어. 그럼 국가정보장은 정확히 몇 년? 이천사 년에 뭐예요? 정보개혁법이 제정됐으니까 이천오 년에 뭐야? 지금 오디엔아이가 가입했다는 것도 맞는 거잖아. 그치? 이거는 이천오 년. 자, 이천오 년이다라는 거죠. 자. 근데 요, 요때까지는 어때? 여기 열여섯 개라고 돼 있지만 이때까지는 몇 개였어? 열다섯 개였단 말이야. 저 오디엔아이까지 합쳐도 뭔 말인지 알겠죠? 오디엔아이까지 합쳐도 열다섯 개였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 해외정보자문위원회, 정보감독위원회다. 자, 이 밖에 대통령을 대신하여 정보공동체의 정보활동을 통제 또는 어때? 감독하는 기구로서 천구백사십칠 년 국가안보법에 따라서 엔에스씨가 만들어졌다. 그러니까 별표해. 자, 천구백사십칠 년 국가안보법에 따라서 어때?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와 씨아이에이가 설립됐다라는 거죠. 뭔 말인지 알겠지? 그 다음에 어때요? 천구백사십구 년에 중앙정보법은 뭐의 근거라고 했어요? 얘는 씨아이에이의 비밀공작의 근거야. 자, 그래서 요것도 이제 여기, 여기, 여기 보면, 아, 이런 게 시험에 나는 거잖아. 자, 천구백사십칠 년에 국가안보법은 이건 어때? 씨아이에이 설립 근거. 설립 근거. 그 다음에 천구백사십구 년에 중앙정보법은 씨아이에이의 비밀 공작 근거. 뭐, 뭔 말인지 알겠지? 근데 지금 우리나라 국정원은 뭐가 없어. 비밀 공작의 근거가 없어. 그것까지 알, 알아두면 돼.